여러분, 지금 당장 여러분의 지갑을 열어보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이 힘들게 모은 자산, 여러분의 아파트, 그리고 여러분이 노후를 위해 투자하고 있는 주식 계좌를 떠올려 보십시오. 만약 제가 지금 베이징의 한 아파트 단지가 무너지는 그 순간 서울에 있는 여러분의 자산 가치가 순식간에 반토막 날 수 있다고 말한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아마 대부분은 중국 부동산이 안 좋은 건 알겠지만 내 주머니 사정과 무슨 상관이야? 라고 반문하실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것은 결코 남의 나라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 우리는 2008년 리먼 브라더스 사태보다 더 거대하고 더 은밀하며 더 치명적인 경제적 쓰나미 앞에 서 있습니다. 바로 중국 부동산 버블 붕괴라는 거대한 재앙입니다. 중국의 1위 부동산 개발 업체였던 비구이위안, 그리고 헝다그룹이 무너져 내리는 소리는 단순한 기업의 파산 소리가 아닙니다. 그것은 지난 30년간 한국 경제를 지탱해온 수출 중심의 성장 모델이 근본부터 흔들리고 있다는 경고음입니다. 여러분이 삼성전자의 주식을 가지고 있든 강남의 아파트를 가지고 있든 아니면 단순히 은행에 예금을 넣어두고 있든 상관없습니다. 이 거대한 파도는 누구도 피해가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 저는 단순히 중국 경제가 어렵다는 뉴스 기사를 읊으려는 것이 아닙니다. 이 붕괴가 어떻게 서해를 건너와 여러분의 월급 통장을 위협하고 대출 금리를 쥐고 흔들며 궁극적으로 한국 경제의 판도를 뒤집어 놓을지, 그리고 이 절체절명의 위기 속에서 우리는 과연 어떻게 살아남아 자산을 지켜야 할지 그 냉혹하고도 구체적인 생존 시나리오를 이야기하려 합니다. 준비되셨습니까? 지금부터 여러분의 자산을 지킬 마지막 기회가 시작됩니다. 현재 대한민국을 살아가는 여러분이 느끼는 가장 큰 불안은 무엇입니까? 아마도 내 월급 빼고 다 오른다는 물가 상승의 공포, 그리고 영원히 갚지 못할 것 같은 주택담보대출의 무게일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간과하고 있는 진짜 문제는 이 모든 고통을 가중시키는 근본적인 원인이 외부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한국 경제는 지금 저성장에 빠져 있습니다. 예전처럼 열심히 일해도 자산이 불어나지 않는 시대, 금리는 내려갈 기미가 보이지 않고 기업들의 실적은 둔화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경기가 안 좋다고 막연하게 느끼지만 도대체 왜 안 좋은지, 언제쯤 좋아질지에 대해서는 명확한 답을 찾지 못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할 지점은 바로 한국 경제의 대중국 의존도입니다. 지난 수십 년간 중국은 한국의 최대 수출 시장이었습니다. 중국이 건물을 짓고 공장을 돌리면 한국은 중간재와 반도체를 팔아 돈을 벌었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성공 공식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그 공식이 깨지고 있습니다.
중국 사람들이 집을 사지 않고 중국 기업들이 투자를 멈추고 있습니다. 이것은 한국 기업들의 창고에 재고가 쌓인다는 뜻이고, 여러분이 다니는 회사의 보너스가 줄어든다는 뜻이며, 자영업자들의 매출이 감소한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겪고 있는 내수 부진과 고금리의 고통은 사실 중국이라는 거대한 엔진이 꺼져가면서 발생하는 연쇄적인 충격의 일부분일 뿐입니다. 이 문제를 제대로 직시하지 않으면 우리는 앞으로 닥쳐올 더 큰 경제적 한파에 무방비로 노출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문제를 조금 더 깊이 파고들어 현재 금융 상황을 냉정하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목격하고 있는 중국의 상황은 단순한 불경기가 아닙니다. 경제학자들은 이를 대차대조표 불황이라고 부릅니다. 쉽게 말해 빚이 너무 많아서 아무리 금리를 낮춰도 사람들이 돈을 빌려 쓰지 않고 오로지 빚을 갚는 데만 집중하는 현상입니다. 중국 가계 자산의 70%가 부동산에 묶여 있습니다. 그런데 집값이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가난해졌다고 느끼고 지갑을 닫습니다. 소비가 줄어드니 기업은 물건을 못 팔고 투자를 줄입니다. 이것이 악순환의 고리입니다. 이것이 한국에 미치는 영향은 실로 파괴적입니다. 첫째, 수출의 급감입니다. 한국의 대중국 수출 비중은 한때 25%를 넘었지만 지금은 급격히 줄어들고 있습니다. 특히 반도체, 석유화학, 철강 등 한국의 주력 산업이 직격탄을 맞고 있습니다. 중국이 부동산을 짓지 않으니 한국산 철강이 필요 없고 중국인들이 전자제품을 사지 않으니 한국산 반도체가 팔리지 않는 것입니다. 이는 곧 원화 가치의 하락으로 이어집니다. 수출이 안 되어 달러가 들어오지 않으니 원화값은 떨어지고 환율은 1,300원, 1,400원을 위협하게 됩니다. 환율이 오르면 수입 물가가 오르고 여러분이 마트에서 사는 식료품 가격과 주유소의 기름값이 오릅니다. 더 심각한 것은 금융시장의 변동성입니다. 중국 부동산 개발업체들이 발행한 채권에 투자한 글로벌 자금들이 손실을 입으면서 안전자산 선호 심리가 극도로 강해지고 있습니다. 외국인 투자자들은 한국 시장을 중국의 대리시장, 프록시 마켓으로 인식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즉, 중국 경제가 불안하면 중국에서 돈을 빼는 것뿐만 아니라 중국과 경제 구조가 밀접한 한국에서도 돈을 뺍니다. 이것이 바로 최근 코스피가 박스권을 벗어나지 못하고 외국인 매도세가 이어지는 근본적인 이유 중 하나입니다. 금리 또한 문제입니다. 미국은 고금리를 유지하고 있는데 한국은 경기가 안 좋아 금리를 올릴 수도 내릴 수도 없는 진퇴양난에 빠져 있습니다. 중국발 디플레이션 공포가 한국으로 전이되면서 우리는 저성장과 고물가가 동시에 나타나는 스태그플레이션의 입구에 서 있는지도 모릅니다. 이러한 복합적인 위기 상황에서 우리는 어떤 투자 전략을 취해야 할까요? 여기서 저는 여러분께 두 가지 상반된, 하지만 매우 구체적인 투자 옵션을 제시하고 이를 심층적으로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옵션은 철저한 방어, 미국 국채 및 달러 자산 확보입니다. 두 번째 옵션은 위기 속의 기회, 탈중국 수혜주 및 인도, 베트남 시장 투자입니다. 먼저 첫 번째 옵션인 미국 국채 및 달러 자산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중국 경제가 붕괴하면 아시아 통화는 약세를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위안화가 떨어지면 원화도 동반 하락하는 커플링 현상이 강하기 때문입니다. 이럴 때 가장 확실한 헤지방어 수단은 기축통화인 달러입니다. 특히 미국 단기 국채 T-bills나 중기 국채는 현재 연 4, 5%대의 안정적인 이자를 제공합니다. 주식시장의 변동성과 상관없이 확정된 이자를 받으면서 원달러 환율이 상승할 경우 환차익까지 기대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이 1달러당 1,300원의 미국 국채를 샀는데 환율이 1,400원이 되면 가만히 있어도 7% 이상의 수익이 추가로 발생합니다. 이는 한국 부동산이나 코스피가 폭락할 때 내 자산을 지켜줄 든든한 방패가 됩니다. 하지만 단점도 있습니다. 환율이 안정화되거나 하락할 경우 환차손을 입을 수 있으며 미국 금리가 인하될 경우 재투자 수익률이 낮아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 두 번째 옵션은 인도 및 베트남 시장 투자입니다. 이는 중국의 몰락을 기회로 삼는 전략입니다. 글로벌 기업들은 지금 China run, China run, 즉 중국 탈출을 서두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공장들을 인도와 베트남으로 옮기고 있습니다. 애플이 아이폰 생산 기지를 인도로 옮기는 것이 대표적인 예입니다. 중국이 잃어버린 세계의 공장 지위를 인도와 동남아시아가 가져가고 있습니다. 따라서 인도의 니프티 50 지수나 베트남의 우량주 ETF에 투자하는 것은 향후 10년의 성장성에 베팅하는 것입니다. 장점은 중국 시장의 대안으로서 막대한 자금이 유입되고 있어 높은 성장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단점은 신흥국 특유의 정보 비대칭성, 정치적 리스크, 그리고 높은 변동성입니다. 한국 투자자 입장에서는 낯선 시장이기에 철저한 공부가 필요합니다. 이제 제가 드린 말씀이 단순한 추측이 아님을 증명하기 위해 검증된 사실과 데이터를 제시하겠습니다. JP모건의 최근 보고서에 따르면 중국의 부동산 침체가 1%포인트 심화될 때마다 한국의 경제 성장률은 0.2%포인트에서 최대 0.5%포인트까지 하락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이는 실로 엄청난 수치입니다. 한국의 연간 성장률이 1, 2%대인 것을 감안하면 중국 부동산 붕괴는 한국의 성장을 제로 혹은 마이너스로 끌어내릴 수 있는 파괴력을 가집니다. 또한 IMF 국제통화기금은 중국의 중기 성장률 전망치를 지속적으로 하향 조정하고 있으며 이는 한국을 포함한 아시아 공급망 전체에 하방 압력을 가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역사적인 사례를 들어볼까요? 1990년대 일본의 부동산 버블 붕괴를 기억하실 겁니다. 당시 일본은 잃어버린 30년을 겪었습니다. 그런데 많은 전문가들은 현재 중국의 상황이 당시 일본보다 더 심각하다고 지적합니다. 일본은 당시 국민소득이 3만 달러가 넘는 선진국이었지만 중국은 아직 중진국 함정에 빠진 상태에서 인구 감소와 고령화, 그리고 부채 위기를 동시에 맞았기 때문입니다. 부자가 되기도 전에 늙어버렸다 왜 후시안 라오라는 말이 중국 경제를 가장 잘 설명해 줍니다. 이러한 팩트들은 우리가 왜 지금 당장 중국 의존도를 줄여야 하는지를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단순히 감에 의존한 투자가 아니라 거시경제의 거대한 흐름과 데이터가 가리키는 방향을 봐야 합니다. 하지만 투자는 수익률만 보고 결정해서는 안 됩니다. 반드시 세금과 비용을 계산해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 부분을 간과하다가 실제 손에 쥐는 돈이 생각보다 적어 실망하곤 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앞서 언급한 미국 국채나 미국 상장 ETF에 투자한다고 가정해 봅시다. 해외 주식이나 ETF 매매 차익에 대해서는 연간 250만 원 공제 후 22%의 양도소득세가 부과됩니다. 이는 한국 국내 주식에 투자할 때 대주주가 아니면 양도세가 없는 것과는 큰 차이입니다. 예를 들어 미국 국채 ETF로 1억만 원을 벌었다면 약 165만 원을 세금으로 내야 합니다. 또한 환전 수수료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원화를 달러로 바꿀 때, 그리고 다시 달러를 원화로 바꿀 때 발생하는 스프레드 비용이 있습니다. 보통 우대 환율을 적용받아도 왕복 0.2%에서 0.5% 정도의 비용이 발생합니다. 반면 국내 상장된 해외 ETF를 활용하면 양도소득세 대신 배당소득세 15.4%를 내거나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의 소득 구간과 투자 금액에 따라 전략이 달라져야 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자라면 22% 분리과세가 적용되는 해외 직투가 유리할 수 있고, 소액 투자자라면 ISA 개인종합 자산관리 계좌를 통해 국내 상장 해외 ETF에 투자하여 비과세 혜택을 누리는 것이 훨씬 이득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세밀한 계산 없이는 아무리 좋은 투자처라도 수익률이 갉아먹힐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이 모든 정보를 바탕으로 구체적인 시나리오를 통해 실제 여러분의 삶에 적용해 보겠습니다. 서울의 한 중견기업에 다니는 45세 가장 김철수 씨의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김철수 씨는 자산의 80%가 서울 아파트에 묶여 있고 여유 자금은 국내 코스피 우량주, 특히 중국 소비 관련주, 화장품, 여행 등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김 씨는 중국이 다시 문을 열면 오르겠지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중국 부동산이 붕괴하고 디플레이션이 오면 어떻게 될까요? 김 씨의 아파트 가격은 금리 인상과 경기 침체로 하락 압력을 받고 보유한 주식은 중국 소비 부진으로 폭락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산 전체가 중국 리스크에 노출된 상태입니다. 이는 매우 위험한 포지션입니다. 반면 35세 직장인 이영희 씨의 사례를 보겠습니다. 이영희 씨는 전세 자금을 제외한 여유 자금을 철저히 분산했습니다. 그녀는 한국 경제가 중국 때문에 흔들릴 수 있다는 사실을 인지하고 매달 월급의 일정 부분을 달러로 환전하여 미국 SP500 ETF와 인도 센섹스 지수 추종 ETF에 6·4 비율로 적립식 투자를 합니다. 중국 부동산 위기가 터져 원화 가치가 폭락 환율 상승하면 그녀가 보유한 달러 자산의 원화 가치는 급등합니다. 또한 중국에서 빠져나온 자금이 인도로 흘러들어가면서 그녀의 인도 펀드 수익률도 상승합니다. 한국 내수가 침체되어도 그녀의 자산은 글로벌 성장에 올라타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불어납니다. 이 두 시나리오의 차이는 명확합니다. 김철수 씨는 한국과 중국 경제에 인질이 되어 있지만 이영희 씨는 위기를 이용해 자산 증식의 기회를 잡은 것입니다. 여러분은 김철수 씨가 되시겠습니까? 아니면 이영희 씨가 되시겠습니까? 결론적으로 중국 부동산 붕괴는 먼 나라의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 당장 우리 집 현관 앞까지 밀려온 거대한 파도입니다. 제가 여러분께 드리는 강력한 권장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탈중국 포트폴리오를 구축하십시오. 중국 경제 성장에 기대어 수익을 내던 시대는 지났습니다. 중국 매출 비중이 높은 기업에 대한 투자를 줄이고 북미와 인도 등 대체 시장으로 눈을 돌리십시오. 둘째, 달러 자산을 반드시 보유하십시오. 한국 경제가 흔들릴 때 여러분을 지켜줄 유일한 구명조끼는 달러입니다. 전체 금융자산의 최소 30% 이상은 달러 기반 자산으로 채우는 것을 추천합니다. 셋째, 긴 호흡을 가지십시오. 이 위기는 1, 2년 안에 끝나지 않을 구조적인 문제입니다. 단기적인 트레이딩보다는 10년 뒤에 글로벌 경제 지도가 어떻게 바뀔지를 상상하며 구조적인 성장주에 투자해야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행동입니다. 단순히 이 영상을 보고 고개를 끄덕이는 것만으로는 아무것도 바뀌지 않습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의 증권 계좌를 열어 포트폴리오를 점검하십시오. 내 자산이 얼마나 중국 리스크에 노출되어 있는지 확인하고 rebalancing 계획을 세우십시오. 위기는 준비되지 않은 자에게는 재앙이지만 준비된 자에게는 부의 추월 차선을 탈 수 있는 기회입니다. 중국의 위기를 여러분의 기회로 만드십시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자산을 지키는데 도움이 되는 통찰력을 제공했기를 바랍니다. 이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주변에 이 위기를 모르고 계신 소중한 분들에게 영상을 공유해 주십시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은 현재 어떤 대비를 하고 계신지 혹은 어떤 부분이 가장 걱정되시는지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참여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금융시장은 언제나 불확실성으로 가득 차 있지만 올바른 지식과 냉철한 판단력만 있다면 우리는 어떤 파도도 넘어설 수 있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욱 심도 있고 실질적인 돈이 되는 정보, 여러분의 부를 지켜줄 수 있는 구체적인 전략을 가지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때까지 여러분의 자산이 안전하기를, 그리고 현명한 투자가 이어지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